국내 주요 교단으로부터 이단으로 규정된 만민중앙교회 이재록 목사는 성범죄로 중형을 선고받아 복역 중입니다. 그런데 만민중앙교회 신도들 중 일부가 이재록 목사 수감 이후 만민중앙교회에서 이탈해 올네이션스로 재기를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돼 지역사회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송주열 기자입니다.
극단적 신비주의와 직통계시, 구원론 왜곡 등으로 국내 주요 교단으로부터 이단으로 규정된 만민중앙교회 이재록 목사는 지난 2019년 여신도 성폭행과 추행 혐의로 징역 16년형을 선고받고 복역 중입니다.
겨우 20살 정도 된 성인 여성을 대상으로 그리고 본인을 성령으로 칭하고 신격화해서 그로 인해서 아무런 반항을 할 수 없는 상황까지 만들어낸 다음에 그다음 성폭력을 한 거잖아요.
교주나 다름없던 이재록 목사가 수감된 후 이 목사의 딸인 이수진 씨가 당회장에 올랐지만 10,000명이 넘던 만민교회 신도들 가운데 절반 정도가 교회를 떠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수진 씨를 중심으로 한 이른바 교회파는 지난 3월 구로 만민중앙교회를 1,510억 원에 매각해 교회 이전 장소를 물색하는 등 재기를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재록 목사의 대언자로 활동한 이모 자매 측 쌍둥이파 신도들은 지난 2018년 만민에서 이탈해 성결 선교연합회 올네이션스란 조직을 만들어 서울 강서구의 모처에서 모임을 이어왔습니다. 만민중앙교회 주류에서는 이탈했지만 여전히 이재록 목사의 출소를 기다리며 이 목사를 단체 총재로 올려놓고 있습니다.
하나는 개인 신격화, 그리고 하나는 세상과의 단절. 기존 만민에서 하던 교리들을 그대로 갖고 왔기 때문에 예를 들자면 종말이 곧 다가오기 때문에 어떤 세상 친구를 만나기보다는 뭐 교회에서 더 헌신해라, 거기서 타산 사람과의 연락을 아예 끊어라 라고 했었기 때문에 그거 안에 갇혀버리는 거죠.
그런데 취재 결과 올네이션스 조직이 구로구 본거지에서 멀지 않은 관악구 신사동 주택가에 자리를 잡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올네이션스는 분쟁 중인 기존 교회를 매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올네이션스 교인들이 사실상 만민교회 신도였다는 사실을 뒤늦게 안 주민들 사이에서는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걱정돼요. 이상한 교회 아닌가 싶어요. 걱정돼요. 이상한 교회 싫죠.
걱정되죠. <laughs> 반길 수는 없죠. 아무래도 문제가 있었던 목사고 단체고 그런데 여기 들어가서 이쪽에서 터를 잡으면 또 아무래도 이 동네에도 좀 문제가 있긴 있겠죠. 전혀 모르고 있는 것 같은데 동네 사람들은. 저도 지금 오늘 처음 들었는데.
지역 교계는 관악구 지역이 이재록 추종 신도들의 새로운 근거지가 될 수 있다는 생각에 대응책을 고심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에 좋지 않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는 우려 때문입니다.
이재록 같은 경우는 이제 성문제나 여러 가지로 해서 이미 실형 선고 받고 복역 중에 있는 사람인데 아직도 그 사람을 이제 추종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아무 문제 없다고 말하고 있으니까 뭐 사회적으로도 윤리적으로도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을 인식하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이것은 분명하게 알리고 조처를 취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올네이션스 관계자는 지역사회 우려에 대해 담임 목회자에게 입장을 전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메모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성범죄로 수감 중인 이재록 목사를 추종하는 신도들이 대형 교회 건물을 사들여 지역사회에 진출하면서 주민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